우리는 각자의 느끼는 것이 다 다르고 그리고 은혜 받는 부분이 다 다르겠지만은요, 뭐 제가 욥기서를 쭉 봉독하고 또 상고하며 꼭 느끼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욥은 다른 것은 다 떠나가 버렸지만은 하나님이 그에게 머무르셨다는 것, 그것은 꼭 붙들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건강도 떠나가고 명예도 떠나가고 사람도 떠나가고, 그래도 그가 소망 가운데 살아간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은 나에게 지금도 머무르신다 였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머무르신다. 복의 근원께서 머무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의 근원께서 그에게 머무르시자 욥기서에 보면 하나님은 욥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곁에 계심에 만족하고 그 하나님을 붙잡은 욥을 주님은 회복시키셨을 뿐만 아니라 배로 복을 주시는 이적을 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기적을 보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아, 기적 보고 싶어요. 이적도 보고 싶어요. 보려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어떤 순간에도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작정하신 것 다 이루시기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든 것의 근원, 주관자, 통치자, 섭리자를 내 곁에 두어야 합니다. 시편 십육 편 팔 절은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어디에 모심이요? 앞에 모심이요 그랬습니다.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연약하여지고 매사에 자신이 없어지고 몸과 마음이 메마를 때 읊조리는 시구 하나 있는데요. 이것은 뭐 훤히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은 찾아주세요. 시편 칠십삼 편이에요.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한번 교독하실까요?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 함께 봉독해 주세요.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나를 살펴주옵소서. 피곤해 지친 나를 피곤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낙심한 나를 영원한 권능의 만군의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거룩한 힘과 의욕이 불릴 듯이 일어나게 하옵시고 도우시는 능력의 팔을 이 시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응답 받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모든 것이 변화하는 이러한 때에 여러분 성산에 오셨으면요, 우리 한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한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곁에 계셔서 내가 제대로 이것을 알고 한번 이제부터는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마음이 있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녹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창세기 제오 장입니다. 어제 설교에 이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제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이십일 절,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아무튼 이 에녹이란 사람을 우리는 뭐 이 짧은 글에서 어떠한 사람인가 잘 모르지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손을 잡고 교제하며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슨 말이냐? 그 정의를 히브리서 기자는 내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한번 찾아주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말씀. 자, 창세기 제오 장에 보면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히브리서 기자는 에녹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자라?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얻었다. 이 말씀으로 미루어 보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도대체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을 해야 기뻐하실까? 이것을 상고하는 인생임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다 함께 봉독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는 창세기 오 장이나 히브리서 십일 장이나 같이 연결된 하나님의 말씀이라 생각하는데요. 자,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얻었다 그랬습니다. 그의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 이렇게 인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데, 금방 봉독해 주신 육 절 말씀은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이냐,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느냐, 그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반드시 그가 어떻게 하신 것과 계신 것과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여러분, 우리가 다 예수를 믿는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하지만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순간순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더 힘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분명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는 무엇 주신다? 상 주신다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상 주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삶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라. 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분명코 상을 주시는 하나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너희가 염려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너희를 이렇게 대우하신다는 것을 믿고 붙잡고 전진하는 인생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신 것과, 여러분 믿습니까? 제가요, 목회를 하다 보니까요, 정말 세상에 있을 수 없는 불행을 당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꼭 이기시는 분들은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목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요. 어, 이거였어요. 그리고요, 내일을 알 수 없는 성도들이 많지요. 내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고민하고 고생하고 그야말로 하루 사이에 어떤 일이 있을까 불안한 삶을 사시는 분들이요, 참 저에게 설교 아닌 설교로 감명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내 앞날에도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니까요. 그것으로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에녹이 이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계신 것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살았던 시대는요, 유다서 일 장의 말씀을 보면 그야말로 패역한 시대였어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찾아도 응답 주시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을 믿느냐? 그래서 에녹이 하도 답답하니까 무엇라고 설교하고 있습니까? 보십시오. 주께서 수백만의 거룩한 자들을 거느리고 오셔서 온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앞에 세우고 심판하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그의 모든 전모가 밝혀지고 응분의 벌을 받을 것입니다. 유다서에는요, 에녹이 이렇게 증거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가 살던 시대가 얼마나 패역한 때였는지를 가능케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녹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동행하는 삶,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분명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 아니냐, 그렇게 외쳤을 것입니다. 그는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세태 가운데 살면서 에녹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분명코 상을 주심을 믿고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간 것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데리고 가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에녹에 대해 성경은 거창하게 설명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크나큰 이적의 삶을 살았다고도 적어내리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헤아리고 하루하루를 주님과 함께 걸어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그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 살아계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붙들고 살아갔는데 우리도 이와 같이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